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고의 reading 수업 영어 독서 지도의 박주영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까지 reading을 오래 가르쳐 오셨을 거예요. 그리고 또 영어를 읽는 reader로서의 경험도 오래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영어 reading을 가르치다 보면 이거보다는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학생들이 못 따라오는 지점이 있으면 어떻게 하면 이 학생들이 효율적으로 따라오게 만들 수 있을까? 많은 고민들 하셨을 거예요. 이 수업은 그 고민에 대한 해답을 함께 찾아보는 시간이 되고자 해요. 우리가 reading에 대해서 얘기할 때요, 보통 파닉스부터 시작을 해서 가이디드 리딩을 거쳐서 independent reading까지 가는 영어의 로드맵을 가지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수업을 듣는 선생님들께서는 최소 초등학교 고학년 또는 중학생들 이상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시라서 주로 이제 가이디드 리딩과 independent reading에 중점을 둬서 제가 영어 독서 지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수업이 이렇게 진행이 될 때 어떻게 나갈 거냐면요. reading에 대해서 이제 새롭게 밝혀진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뇌과학이라든가 인지심리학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심리언어학 쪽에서 넘어온 연구 결과들이 reading의 기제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이게 영어 교육에 들어와서 실질적인 영어 교수법으로 이제 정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단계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처음에는 reading의 기제와 요 개념들, 이론들을 설명을 드리고, 그런 다음에 굉장히 실질적인 영어 skill들, reading skill들, 그런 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테크닉들을 알려드릴 거고요. 이거를 수업 시간에 가져가기 위한 lesson planning을 짜는 법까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단계를 따라서 같이 나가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개념이나 이론을 모르면 구체적인 본인의 이 teaching 환경에 어떤 테크닉을 많이 안다고 해도 갖다가 쓰는데 굉장히 무리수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reading 개념, 이론 이거 반드시 들으시고 같이 따라가는 이런 기회를 가져볼까 해요. 이 영어 독서 지도법을 통해서요. 기존의 reading 수업들, 학생들이 앞으로 세대에는요, 이 global citizen으로 본인들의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그런 인재들로 키워야 하는 게 우리의 사명이잖아요. 저는 감히 이것이 소명이다, calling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이런 소명들을 키워줄 수 있는 reading 수업 한번 같이 본 수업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